자, <clears throat> 12번입니다. 2차 다항식 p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P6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시오. 자, 일단 가 조건에 따라서 P1과 P2의 곱이 0이라는 것은 P1이 0이거나 또는 P2가 0이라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나 조건. <clears throat> 자, 요식은 요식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요식이 요식의 인수라는 얘기죠. 인수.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런 겁니다. 자, 얘로 나누어 떨어지는 거 x에 0을 넣었을 때, x에 4를 넣었을 때 이 식의 값이 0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넣어보면 P0, P0 마이너스 4는 0 혹은 4를 집어넣었을 때 P4, P4 마이너스 4는 0. 자, 그러면 여기도 보시면 P0이 0이거나 또는 P0이 4가 돼야 돼요. 밑에 식에서는 P4가 0 또는 P4는 4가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구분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P0이 0일 때 P4가 0인 경우. 자, 지금 좀 깁니다. P0이 0일 때 P4가 0인 경우. 혹은 P0이 0인데 P4가 4인 경우. 또는 P0은 4인데 P4는 0인 경우. 다섯 번째, P0은 4인데 P4가 4인 경우. 자, 이렇게 구분할 수 있어요. 그럼 P0이 0인데 P4가 0인 경우 한번 보겠습니다. 자, P가 2차 다항식이잖아요. 그럼 PX식을 저희가 A로, 2차 다항식 A로 시작을 할게요. A. 그러면 2차 계수가 A라 그러면, 자, 얘랑 얘가 근이라 그러면 x, x-4가 식이 된다는 얘기죠. 근데 1을 넣었을 때 혹은 2를 넣었을 때 0이 돼야 되는데 둘 다 안 돼요. 그럼 얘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요 경우는 px식을 ax, 자, 요거는 p4 마이너스 4, 이게 p4 마이너스 4는 0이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식. 그러니까 지금 x에, 그러니까 이게 px 마이너스 x 형태, 요런 형태의 식으로 볼 수 있죠. 얘도 p0과 마이너스 0은 0. 그러니까 요거는 식을 약간 바꿔서 이렇게 두시면 되죠. 아, px 마이너스 x라는 식은 얘가 어차피 2차입니다. 그죠? 얘가 2차이기 때문에 이 식 전체도 2차 다항식이에요. 0과 4가 근이라는 거예요. 최고차항 계수라고 두고 xa라고 두고 x 마이너스 이렇게 정리가 되죠. 얘만 넘겨주면 px는 ax x 마이너스 4 플러스 x가 돼요. 근데 1이나 2를 넣었을 때 0이 돼야 되는데, 자, 1 넣었을 때 볼게요. 1 넣었을 때, 자, x에 1을 넣게 되면 1, 1 그러면 마이너스 3a 플러스 1은 0이라는 거죠. 그럼 a는 3분의 1이 가능하고요. 자, 2를 넣었을 때 2 넣게 되면 2, 2 넣으면 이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a 플러스 2는 0이니까 a는 2분의 1이 가능해요. 자, 그러면 6의 최대값이니까 P6의 최대 최소값이니까 P6을 찾아야 됩니다. 자, 그럼 a가 3분의 1일 때는 px가 3분의 1 x, x 마이너스 4 플러스 x잖아요. 여기다 6을 집어넣게 되면 6, 6, 6 넣게 되면, 자, 약분해서 2, 요거 곱 2, 4, 10, 10이 되죠. 이때는 이제 10이 나올 수 있어요. P6이. 자, 이때도 보겠습니다. 2분의 1이면 식이 px 2분의 1 x, x-4 플러스 x니까 여기에 또 6을 집어넣으면 6, 6, 6 집어넣으면 3, 얘가 2. 자, 곱해서 6 더해서 6, 12가 가능하죠. 12. 자, 그럼 네 번째, 자, 요걸 보겠습니다. 자, P0이 4다, P4가 0이다. 그러면 얘도 식을 정리를 하겠죠. 둘 다 0이니까 얘는 이제 그냥 이렇게 됩니다. PX가 최고차항 계수 A. 자, <clears throat> P0이 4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두셔야 되죠. 식을.
자, 0을 넣었을 때 4가 된다는 거. 그럼 식이 얘가 지금 요거는 0 되니까 x-4가 있습니다. 그죠? 여기 1차식 하나가 더 있겠죠. x-q라고 하겠습니다. 0이 4니까 0, 0 집어넣었을 때 0, 0 집어넣게 되면 4 플러스 4AQ가 되죠. 자, 요 값이 이제 4가 된다는 거니까 AQ는 1이 된다는 거예요. AQ는 1. 자, 근데 또 P1이나 P2가 0이 돼야 돼요. P1이나 P2가. 자, 그러면 <clears throat> P1이 0인 경우 한번 볼게요. P1이 0인 경우. 그러면 1 집어넣게 되면 A 곱하기 마이너스 3, 1 마이너스 Q. 자, 이게 0이다. 그러면 둘 곱해서 1이니까 A는 0이 될 수 없어요. 그죠? A는 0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얘가 0이 돼야 되니까 Q는 1이라는 결과가 나오죠. Q가 1이면 A도 1이네요. 그럼 식이, 요때 PX식은 A가 1이니까 1, x-4, x-1이 식이 돼요. 자, 그랬을 때 이제 6을 집어넣어 보시면 됩니다. 6을 집어넣어 보시면 2, 5 곱해서 10이 되죠. 요때 10. 자, 그리고 P2가 0이 될 수도 있잖아요. P0이. 요 경우로 따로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P2가 0이다 그러면 2를 집어넣으면 A, 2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2, 2 집어넣으면 2 마이너스 Q. 자, 얘가 0이 된다. 자, 그러면 A는 0이 될 수 없다 그랬잖아요. 곱해서 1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Q가 2가 돼야 되죠. Q가 2면 A는 2분의 1이 되겠죠. 그럼 식이 PX식이 2분의 1 x-4 x-2가 되고 <clears throat> 6을 집어넣게 되면 얘가 2, 얘가 4, 약분해서 4가 되네요. 자, 마지막. 자, P0이 4고 P4가 4다. 그러면 요거는 P0-4는 0이라는 식과 P4-4는 0이라는 식으로 정리할 수 있으니까. 자, 요 식, 그러니까 px-x는 0이라는 방정식이 존재하고 이 근이 0과 4라는 거예요. 0과 4, 0 또는 4. 그럼 식을 px-x는 2차 계수 a, 자, 0과 4가 근이니까 x, x-4 이렇게 식을 세워줄 수 있습니다.
요때 요거까지 딱 넘기게 되면 요거는 x가 아니고 4죠. 고정된 값입니다. 고정된 값. 이게 4로 고정돼 있잖아요. 넘겨주시면 플러스 4가 됩니다. 그럼 아까처럼 a가 아니고 자, P1이 0이거나 P2가 0이라는 걸 또 이용해야 돼요. 자, P1이 0이다. 그럼 1 집어넣게 되면 1, 1 집어넣으면 A 곱하기 마이너스 3 플러스 4는 0이다. 그러면 A는 3분의 4가 나와요. 자, 2도 막바로 할게 그냥. 자, 2가 0이다. 그러면 A 곱하기 2 곱하기 마이너스 2 플러스 4는 0이다. 그러면 A는 1이 나오네, 이때는. 그럼 요 경우에는 식이 px가 3분의 4 x x 마이너스 4 플러스 4가 되잖아요. 자, 이제 6을 또 놔야 되죠. P6. 6 넣고 6 넣고 하면 약분해서 2, 얘도 빼면 2, 곱하면 8, 곱하면 8. 그러면 <clears throat> 요때는 더하죠, 이거는. 자, 8에다가 2 곱해서 16에다 더해서 20이 되네. 얘는 20. 자, 요 경우는 px식이 a가 1이니까 x, x-4 플러스 4가 되죠. 자, 여기다 또 6을 넣습니다. 6, 6 넣으면 얘가 2, 2, 6에 12, 4 더해서 16. 그럼 이제 모두 구했습니다. 이때 최대값은 20이 최대값이죠. 가장 작을 땐 여기 있는 4가 최소값입니다. 따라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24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